죽은 바다
아, 망고 주스 더 갈아야 돼요?
나르가 뿌가 고 아고 제자 음 가, 응, 가,
끝. 다 갈렸어요, 이제?
응,
음, 엄마 망고 주스 갖다 주세요.
마고,
망고. 더 갈아야 돼?
응, 아지, 아지, 응, 아지, 아지, 알려줘,
아직, 아직? 음, 다 했어? 엄마 망고 갖다 줄 거야?
응,
네, 엄마 주세요.
응, 응,
고맙습니다. 망고 먹어도 돼요?
응, 랄랄라, 응,
네. 수저로 먹어야 돼? 음, 고마워. 호영이는 뭐 먹을 거예요?
마고, 마고, 가, 마고, 마고,
호영이도 망고 같이 먹을 거야?
응,
망고 다시 갈아야 돼?
응, 아지, 아지.
아직?